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예, 멀리서 오리 갯바위를 한번 잡아 보았습니다. 자, 소나무 사이로 이렇게 바다가 보이고요. 자, 섬, 아, 갯바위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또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오시네요. 밖에서 낚시를 하시던 분을 만났는데요. 고기가, 오리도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어제 오늘 대체적으로 예, 어, 이면수 예, 어항이 예, 조항이 예, 좋습니다. 예, 상대적으로 좀 예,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제가 여기하고 다시 공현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방송을 마치고요. 그리고 이 지역분들은 예, 제가 오늘 그런 분을 두 분이나 만났는데요. 어, 아침 일찍 예, 낚시를 하시고 그리고 출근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새벽에 나오면 또 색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예, 지역분들이 아침 일찍 낚시를 나오셨다가 예, 이제 출근 시간 되면 예, 출근들 하시고 예, 그러시더라고요. 제가 오늘 그런 분을 두 분을 만났습니다. 자, 예, 소나무 사이로 이렇게 예, 저기 낚시하시는 분들이 보이시네요. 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왔습니다. 예, 낚시를 마치고 가시는 분께 여쭤보았는데요. 아침에 반짝하고 지금은 좀 소강 상태라고 하네요. 자, 오리는 예, 항상 예, 고등어 낚싯대도 그렇고 예, 여기 전경이 아름다워서 항상 예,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어, 인기 코스입니다.
자, 지금 소강 상태라고 하니까, 예, 가서 어창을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예, 고기를 지금 올리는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저게 손에 들고 있는 게 고기인가 봅니다. 고기를 잡긴 잡으셨네요. 저기는 예, 손질을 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사장님께서 이렇게 많이 잡으셨는데요. 손질을 이렇게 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해, 해놓은 것만 해도 이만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어창에 한 이십 마리 이상, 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합이 한 사오십 마리 잡으신 것 같네요. 예, 지금은 좀 소강 상태라고 하는데요. 예, 그래도 와, 아침 시간에 반짝, 예, 했던 모양입니다. 이거 이틀 한 삼 일에 잡은 거 아니죠? <laughs> 자, 아침에 이렇게 많은, 예, 양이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틀 사흘에 잡은 게 아니랍니다. <laughs> 자, 감사합니다, 사장님. 많이 잡으십시오. 자, 옆에 사장님도 이렇게 잡은 걸 이렇게 말려, 말리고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예. 잘 나옵니까?
아침에 조금 일찍 나오긴 안 나와가지고
아, 그래. 예. 많이 잡으십시오. 예. 자, 지금은 소강 상태라서, 예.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이고. 자, 지금 소강 상태라서 여기 분은 오시는 건지 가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저 건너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예, 이렇게, 예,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는데요. 자, 어제 동명항도, 예, 고기가 마-, 엄청 나왔는데요. 요 오리에도 많이 나왔었다고 하네요. 한 분이 오십 마리를 잡으셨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연락 받고들 오셨다고 하십니다. 자, 내려가서 한번 고기 잡아놓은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면수를 가득 잡아 놓으셨고요. 자, 요놈은, 예, 예, 돌삼치 같네요. 예, 놀래미, 놀래미입니다.
돌삼치, 돌삼치.
돌삼치, 그러니까, 예, 돌삼치 같아요. 쥐놀래, 쥐놀래기라고 그러잖아요.
아유, 큰 거 잡으셨네.
아, 예, 큰 거죠.
그래서 지금 돌삼치 회 뜬다고
<laughs>
이야.
그, 그거 좀 사러 간 거예요. 그 초장하고.
어, 야, 우리, 우리 나간 사이에 잡았구나.
아, 예. 그,
아침째로 잡았어, 아침째로.
이야.
자, 아침에
돌삼치 큰 건 아니지.
큰 건 아니에요.
잡으셨답니다.
아침에 와가지고 한 시간 반 정도 한, 한 사십 개 했거든요.
자, 많이 잡으셨네요. 아, 어유,
그래갖고 지금 아침 먹고 오면서 그 아이스박스에다 이제 옮겨놓고 그늘에 재워놓고 지금 이제 소강 상태래 가지고 막걸리 한잔하고 <laughs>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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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선종 우리가 저희, 저희 구독입니다.
예, 맞습니다. 예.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제 많이들 알아와 주셔갖고, 참, 예, 예, 감사합니다.
아이, 빨리 그 저거 구독자가 많이 늘어가지고 저쪽 진짜 얘기했던 대로 울진 쪽까지 기동력 있게 저거 하면은 그냥 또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굉장히 현장 그 빠르게 저거 되죠.
<laughs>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저는 거의 실시간 방송이, 예, 영상 찍고 나서 바로 올리기 때문에,
예, 어저께 동명항에 난리 난 거 그 전부 다 했잖아요.
예, 예.
하고 난 날 그것도 계속 보고선 어제 밤에 아유 씨, 지난주에 요 공현진 와갖고 완전히 허탕 쳤거든요.
예, 예,
아침짜리 이제 현지민들만 몇 마리 그 포인트 좋은 데서 이제 그 하고 너무 억울해서 있는 차에 갑자기 이제 여기 여기하고 전체적으로 이제 동명하고 막 떴다 그래서 동명을 갈까 뭐 할까 하다가 여기로 선택했는데 완전히 아침에 대박 났어요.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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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능어 타임이었어요.
아, 아, 예. <laughs> 아, 그랬구나.
딱 일곱 시까지
예. 어, 아, 지금 동해에 거의 붙은 것 같아요. 대부분 다. 예.
나오면 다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어제, 어제는 다른 데 돌아다닐 필요가 없었어요. 그냥 동명항만 제가 영상을 올리고, 예, 오늘은 그래서 다른 곳은 어떤가 하고, 이제 동명항 들렸다가, 어, 여기 어디야? 아야진 들렸다가 지금 세 번째 온, 온 곳입니다. 예.
아야진 빨간 등대가 사람 있습니까?
사람 모르겠어요. 한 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예, 예, 구독자분들과 대화를 잠깐 나눴습니다. 자, 저는 다시 공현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